귀신아, 이거 봐라. 가지 달려있는 거 봐라. 가지. 가지 하나 달려있는 거 보이지? 으, 쳐봐라. 물 튀어올랐다. 이거 봐라. 가지 잘라, 가지 하나 열렸다. 벌써 가지가 하나 열렸다. 아, 으이씨. 아, 까리고치는, 까리고치는 정신없이 달리고 있다, 지금. 까리고치는 막, 어? 근데 야는, 야는 뭐고? 야, 야, 야. 야, 니 와, 우리 집에 왔노? 가라, 집에. 안 나나? 아, 씨발, 아이고, 무서워버리. 어이, 물지 마리. 아, 에이, 씨발, 짜버려. 가서, 가서, 가서. 어? 가서, 아이, 씨발. 아, 아이, 씨발. 아, 이거 한장 하겠네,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벌레 들어오네, 벌레. 파리채. 공사다. 예. 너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들어오지 마. 어, 어디, 어디 가 살아라. 들어오지 마라. 들어오지 마라. 아이씨. 억수, 억수로 무섭습니다, 예. 저는 벌레 억수 싫어합니다.